안녕하세요. 용인에 거주하는 용인 중전마마 무속인입니다. 여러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양띠로 이제 어머니들한테 일러드릴게요. 자, 양띠, 양띠가 부모님인데 쥐띠 자손을 낳았으면은 이 쥐띠는 돈을 갖다 쓰는 쥐예요, 어머니들. 어, 부모님한테 돈을, 용돈을 갖다 드려야 되는데 돈을 갖다 쓰는 쥐고, 공부를 하더라도 끝까지 공부에 파고들어서 뭐 외국도 보내야 되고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자손이라 보시면 돼요. 자, 양띠가 소띠를 낳았어요. 이거는 양띠가 소띠를 낳아버리면 공부든 뭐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요. 부모의 의견은 전혀 신경을 안 써요. 어머니가 산에 가서 공부해라 그러면 바다 가서 한다 그러고 조금 서로가 안 맞는 의견을 가지고 있고, 자, 양띠가 범띠 자손을 낳아버리면 이거는 괜찮아요. 이 아이는 알아서 본인 스스로가 사업을 해도 부모님한테 소, 속을 새기면서 사업을 하거나 그러지 않고, 뭐 공부를 해서 출세를 하더라도 부모님하고 전혀 피해 없이 하는 아이니까 괜찮다고 봐야 되고, 양띠가 토끼띠 자손을 낳아버리면 둘이 궁합이 너무 잘 맞아서 이렇게는 부모님하고 서로 애틋해요. 뭐 하나라도 있으면 부모님을 드리고 싶고, 부모님은 뭐 하나라도 있으면 자손을 주고 싶어서 서로 애틋한 사이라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또 양띠가 용띠 자손을 낳아버리면 무난해요. 괜찮아요. 이 자손도 알아서 혼자 하는 자손이고 부모 속을 그렇게 썩이는 자손은 아니다고 봐야 되고, 양띠가 뱀띠 자손을 낳아도 무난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부부 사이에 먼저 부모님을 먼저 잃을 수도 있어요. 이 자손이 낳고 나서 집안에 뭐 큰 어른이 돌아가실 수도 있다. 이럴 수도 있는 자손이긴 하지만 이 아이의 성품으로 놓고 봐서는 말썽을 피우거나 그러진 않아요. 되게 속이 깊은 아이예요. 이렇게 낳아버리면 속이 깊다고 보셔야 되고, 양띠가 말띠를 낳아버리면 좋은 거예요. 재물이 많이 늘어난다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양띠가 양띠를 낳아도 무난해요. 순하다고 하잖아요. 왜 양은 순하고 정직하고 예의가 있다 그러잖아요. 맞아. 두 부모와 자식 간에 서로가 예의가 있고 괜찮다고 봐야 되고, 자, 양띠가 원숭이띠를 낳았다 그러면 부모가 뭐 좀 부족한 거를 자식이 채우고 자식이 부족한 걸 좀 부모가 채운다고 보시면 되고, 양띠가 닭띠 자손을 낳아버리면은 좀 부지런해요. 자손도 부지런하고 부모들도 부지런해서 서로 열심히 노력하는, 부모가 노력을 하기 때문에 자식이 그걸 따라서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양띠가 개띠를 낳으면 이거는 좋지 않아요. 이거는 좋지 않고 부모랑 자식 간의 사이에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이거예요. 어, 왜 나는 자식이 복이 이렇게 없을까요? 자식은 그래요. 나는 부모한테 받은 거 하나도 없거든요. 라고 자꾸만 소리가 나는 이 띠다라고 보시면 되고, 양띠가 돼지띠에 놔버리면은 돼지 자손 띠를 자손을 놔버리면 이 집은 아주 많이 부자가 돼요. 이 자손 낳고 가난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상당히 재물을 끼고 나온 자손이고 정말 조상에서 내려준 자손이라 보시면 될 정도입니다.